네, 안녕하세요. 바나나웍스입니다. 오늘은 바나나웍스에서 준비한 What's in My bag 콘텐츠를 함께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바나나웍스의 디자이너 박채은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마케팅 기획팀 강혜진입니다.
저희 근데 좀 새로운 조합이잖아요.
맞아요. 저희 둘은 처음이에요.
그죠?
네.
두 분의 가방. 제가 한번 좀 뒤져보고 싶은데.
탈탈탈탈.
네.
<laughs> 이거 다, 다 털어볼까요?
그래도 돼요.
아, 다 털어볼까요? 저희 그러면은 다 털어보고 나서 <laughs> 설명을 드리는 걸로. 가방이요? 저는 어, 무조건 이제 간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는 가방을 선호해요. 왜냐면 저는 짐을 엄청 막 많이 들고 다니는 성격이 아니기 때문에 많이 들면 무겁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일, 펴, 제일 필요한 것만 담아서 쓰는 스타일이어서 미니백을 좀 자주 씁니다.
저도 제일 많이 들고 다니는 가방이기도 한데요. <laughs> 이게 끈 조절도 돼서 짧게 멜 수도 있고 길게 매서 크로스로 멜 수 있어서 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일 자주 애용하고 있는 가방이에요.
말이 엄청 빨랐어요. <laughs> 아홉 살이던 줄. 네. 아, 그래요? 전 조금 있다 생각했는데.
네.
<laughs> 혜진 씨도 물건 조금 놓고 다니는 거 좋아하신다 했는데 거짓말이에요. <laughs> 어, 이거는, 이건 제가 드린 핸드크림.
아, 맞아요.
<laughs> 사, 사용하셨어요?
세연 씨가 주신 핸드크림. 냄새가 너무 좋아가지고 잘 들고 있어요.
아, 저는 첫 번째 집게핀. <laughs> 이거는 여, 여성분들은 다 갖고 다니시는 집게핀인데 이거는 제가 일에 집중하려면 저는 항상 머리가 이제 거슬려가지고 일에 집중하고 싶다 딱 했을 때 머리를 쫙 매요. 쫙 매고 이걸로 딱 찝어주면은 머리가 이제 머리카락이 다 정리가 돼가지고 이제 아주 정신을 바짝 차리게 해주는 <laughs> 집게핀입니다. <laughs> 그리고 저는 어, 이거 펜 두 개. 저는 그리면서 약간 쓰면서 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이 회색깔로 이제 틀을 잡고 이걸로 글씨로 핵심적인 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좀 쓰는 편인데 제일 이제 제가 보기 쉽고 이제 기억하기 쉬운 색상으로 이제 색을 골랐고요. 실제로 파란색은 또 기억력을 좋게 해주는 색상이래요. 그래서 갖고 다닙니다.
저는요. <laughs> 아, 뭐였지?
<laughs> 아니 저는 이게 조금 눈에 띄는 것 같아요.
이거 두 개 했다.
이, 이게 뭐 <laughs> 도라지 생강청.
이거는 핫사라지 청인데요. 기관지에 좋다고 해가지고 맨날 꾸준히 먹고 있어요.
네, 그런 것 같아요. 항상 막 이렇게 그때도 홍삼
마케팅 디자인, 마케팅.
너무 힘들어서 <laughs> 챙겨 먹어야 돼요.
좋아하신다고 홍삼 좋아하신다고 힘들, 힘드시네요. 그리고 자, 저는 이제 이번에 구매한 이제 팩트인데요. 이번에 나왔는데 이쁜 것 같아요, 이, 이게. 근데 이게 그 마스크를 저희가 쓰잖아요. 근데 되게 안 묻어나요. 그래서 되게 좋은, 좋은 것 같아서 요즘 제일 많이 들고 다닙니다. 혜진 씨는, 어, 혜진 씨는 또 달라요.
저는 또 딴 거예요.
<laughs>
선물 받았어요.
아, 근데 이거 색깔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보통 베이지.
음. 여기 보이시죠? <laughs> 이게 필수템. 그래서 제가 줄자를 진짜 많이 사용하는데요. 이거는 일할 때나 진짜 언제나 필요한 제품? 실측할 때도 너무 필요하고 만약 가구를 디자인한다고 했을 때도 사이즈를 정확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줄자는 진짜 필수템이에요.
저는 볼펜이랑 수첩을 들고 다니는데요. 이 볼펜은 부산에서 산 볼펜인데 되게 좋아하는 볼펜이에요.
회의할 때 항상 수첩, 수첩 엄청 자주 들고 다니시잖아요.
네, 회의를 자주 하다 보니까 수첩을 꼭 항상 들고 다니게 되더라고요.
어, 근데 이거, 응.
야외에서도 회의하잖아.
맞아요.
<laughs> 진짜요?
언제든.
전화 오면 또 전화하면서 또 적어야 되니까. <laughs>
<laughs> 손이 바쁘네요. 어, 근데 이거 약간 비눗방울 되잖아요, 이런 거.
맞아요.
안 되나 보네. <laughs>
저는 화장을 잘 안 하는데 진짜 입술에 공을 많이 들여요. 그래서 립스틱을 항상 가지고 다니거든요. 저 누드 컬러를 좋아해서 거의 누드톤을 많이 바르는 것 같아요.
이거는 어제 이제 새로 뜯었대요.
아, 맞아요.
이거 어제 새로 뜯었대요.
어제 새로 뜯은 립.
어. 제가 열어봤는데 되게 깔끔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뭐 특별한 이유가 있어요?
있어요.
벗을 때를 대비해서.
네, 이거는 진짜 보습 때문에 쓰는 거고 이게 다 용도가 있어요.
<laughs> 맞아요. 부들부들 너무 좋아.
제가 네 개나 가져왔는데 <laughs> 보습 때문에 있고 이거는 혹시 불시에 어쩌다가 이제 밥을 먹어야 될 때 마스크를 벗어, 벗어야 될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가끔 이게 급하게 이제 바르는.
보습 때문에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어, 저는 또 어, 이거, 이것도 갖고 다니는데 이건 진짜 입안에 이제 청결하게 해주는 뿌리는 건데 밥 먹고 나서는 당연히 전 양치를 깔끔하게 하지만 혹시나 모를 상황에서 마스크를 꼈지만서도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이거를 꼭 필수템으로 갖고 다닙니다. 이, 피, 필요하세요? <laughs> 저희 이제 혜진 씨랑 What's in My bag을 했는데 혜진 씨랑 사실 다른 팀이어서 같이 이야기할 시간이나 뭐 어떻게 서로 알아볼 시간이나 뭐 그런 게 없었는데 가방부터 이제 또 알게 됐어요. <laughs> 어, 근데 가방을 보니까 확실하게 진짜 다르긴 한 것 같아요. 저는 이게 너무 탐나거든요. 약간 흑도라지.
도라지청.
<laughs> 그래서 아무튼 이것도 탐나고 다음에 제 가방에도 이런, 이런 거 비슷한 게 한 개가 생길 것 같아요. 약간 탐나는 것 같아요. 디자이너 박채은이었습니다.
네, 마케팅의 강혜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